와, 궁 두 개나 뺐네?
뺐지 뺐지. 그만큼 닥터 죽여야 됐어.
Someone call the doctor.
Someone call the doctor.
사랑은 병 중독 overdose. 어, 뭐고? 여기 여기. 시간은 언제나 통째는 힘들어져.
시간이 흐를수록 아, 뭐야, 야, 야, 야.
아, 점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 살려주세요. 들어간다 에오 too much. 아, 너야 your love.
너야 두고 오예 너와 오.
아, 이건 overdose. 아, 주로. 아, 너야.
씨발.
아, your love.
또, 또, 또 노래 부르셨.
아, 이건 overdose. 아, 모두 다 내게 물어봐. 아, 내가 변한 것 같아.
변한 것 같아.
어,
어메, 어메, 어메.
어?
아, 박혀버린 듯.
세상이 온통 너인데, 아, 멈출 수 없어.
온통 너인데. 아, 이미 아,
에.
엑소 노래였냐고.
완벽한 거. 아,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율비 마
아, 요니. 아, 마하하.
씨발.
이, 백, 오.
와, 무슨 노래지?
예.
가사 듣고 알았다.
내가 뭔 노랜데? 나 뭐 하는지도 모르겠는데.
오버도즈 임마,
이게
아,
오버도즈.
오버로즈라고?
됐다.
왜 이거 오버로즈고?
그래. 난 너를 맛보고 너를 마신다.
너를 마신다. 아, 온몸이 들려와. 아,
아, 씨발.
아, 씨.
아, 아, 승천의 자리노.
아싸, 씨.
아, 이 순간을 잡아. 아, 질주를 멈추지 마. 아, 좋아. Can't stop. Hey, doctor.
씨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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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거. 아, 개새끼들.
저런.
소모킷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다 먹었는데.
아, 세 명 걸렸다.
아, good.
아, Good.
극한의. 야, 저게 샬롯이지.
오, 아.
아.
마우스, 마우스.
아, 타냐 있었어?
아.
어.
어. 저번 콜더 닥터 여기 좀 와줘요.
어.
아, 사랑은 병 중독 overdose.
병 중독 오버도즈.
아, 시간이 걸리, 아, 너 힘들어져.
이게 뭐냐?
깊숙이 빠져간다.
아니, 진- 진짜 무슨 노래인지도 모르겠다니까.
에어.
아야, 아이.
데몬 콜드 닥터까지 가능하네.
완전 똑같다, 알가? 뭔 소리야, 너? 아, 두 번. 아, 너야. 아, your love.
오야.
아, 이건
아, 오버도즈.
넌 오버도
overdose.
아, 진짜. 족같다는 말밖에 쓸 수가 없고.
예.
거기고.
아, good good.
하지마.
아, 부.
아, 아, 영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르미라이. 아하. 아르미라이. 아하.
아, 왜,
하셨나요?
아, 룸비라이.
가주 검색하셨죠 지금?
아하.
어?
아, 왜 이렇게 할배처럼. <laughs> 노인정인가요?
름미라이트 이지를.
룸비라이. 아하.
후후후.
후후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아 커다란
울면은 <laughs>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내안도 내안도요?
솜사탕.
어, 뭐, 뭐?
응?
어?
이 노래 아니었나?
가지의 실처럼 내 솜사탕 아연도처럼
아 날아든 솜사탕. 아 엄마 품처럼 아 희고도 아
몇 개를 갖다 박노?
꿈처럼.
깨끗한 솜사탕. 무시해 무시해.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엄마 손잡고 아 나들이 갈 때 아 먹어본 샘새테
무시해 무시해. 아 나들이 갈 때 아 먹어본 솜사탕.
후후 불면은
아후 불면은
구멍이
구멍이 뚫리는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커다란 하랑아.
커다란 솜사탕.
후후 불면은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하랑아.
나뭇가지에 아야야야야
어.
나뭇가지에 실처럼 날아든 솜사탕.
아실처럼 아 날아든 솜사탕.
개새끼들아 호자 따자고. <laughs> 아, 노래 그만 소리 찍어요.
패고 있잖니 마. 놀고 있는 것 같지만 열심히 호자를 패고 있다는 점.
가슴초는 분노게 하네.
엄마 손잡고 나들이 갈
손잡고
개집이
때 먹어 솜사탕.
에, 아 먹어본 솜사탕.
아
아 후후 불면은 구멍이
아후
구멍이 뚫리는 커다란 솜사탕.
뚫리는 커다란 에이치큐.
깔깔깔깔깔깔깔
아, 씨발. 아,
깔깔깔깔.
아, 탱이 힘든 게 아니라 <laughs> 귀가 소음 공해를 씨발.
야, 근데 이렇게
아니,
걸, 걸.
이게 탱이 감내해야 하는 무게인가요? 어깨가 으스러질 것 같은데요?
아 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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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제.
아니야. 왜 뭐 신청곡을 그럼 말해달라.
아이, 닥쳐봐.
신청곡이 있겠냐고.
<laughs>
신청곡을 말해달라.
지만 신났죠.
당연하지.
아 제 맛이 난 건 아니지. 엄밀히 따지자면.
이 재밌는 걸
엄밀히
아니,
왜 안
럼미랄 어허.
부르, 부르는, 부르는 새끼들만.